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민-, 국민소통위원회 사월 이일 수요일 주요 대응 현황 및 민주파, 민주파출소 제보 현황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국민소통위원장 전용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허위조작 정보단, 어, 김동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사월 이일 아홉 시 기준일로 육백삼십팔 명이 방문했고 삼백육 건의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매체별로 네이버 삼십구 점 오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뒤로는 유튜브 십오 점 삼육 퍼센트, 에스엔에스 구 점 사팔 퍼센트, 현수막 오 점 팔팔 퍼센트, 커뮤니티 오 점 오오 퍼센트 순으로 제보되었습니다. 국민소통위원회 주요 대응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관위의 허위 현수막에 대한 적극적 규제를 촉구합니다. 우리 소통위원회에서는 선관위의 국민의힘이 개첩한 산림헬기 예산 관련 허위 조작 현수막에 대해 철거 등의 조치를 요구했으나 후보자에 대한 사실이 아니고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이 아니라는 이유로 철거가 어렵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해당 현수막은 명백한 허위 사실일 뿐만 아니라 민주당 명칭을 적시하여 민주당 후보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적 재난을 민주당의 잘못인 것처럼 호도하여 오늘 실시되고 있는 사월 이일 보궐선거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규정에 명백하게 부합해 철거해야 하는 현수막에도 불구하고 선관위의 소극적인 대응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각종 거짓 현수막을 게시해 진실을 호도하는 인사들이 책임이 가장 무겁지만 허위 현수막을 허용하는 선관위 역시 가짜 뉴스를 방임한다는 비판에서 자유스럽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소통위원회는 선관위의 적극적인 규제를 다시 한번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뉴델리 남평 문씨 관련 억지 보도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뉴델리는 단독 보도를 통해 남평 문씨 족보를 입수했다며 문재인 전 대통령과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같은 남평 문씨이기 때문에 집안 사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제, 문형배 재판관이 문재인 정부 당시 임명된 것이 같은 집안이기 때문이라는 뉘앙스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권성동 의원이 문형배 재판관이 이재명 대표의 모친상에 조문하고 조의금까지 전달했다며 친분이 깊다는 허위 사실을 퍼뜨렸던 사건을 연상케 합니다. 이번에도 족보까지 끌어와 집안 사람이라 고위직을 받았다는 식의 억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남평 문씨는 사십삼만, 사십사만 명입니다. 이 논리대로라면 이들 모두는 고위직에 오르면 안 된다는 말입니까? 단지 같은 성씨란 이유만으로 억지로 사적 인연을 만들어내고 정당한 인사권 행사마저 왜곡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접근 방식입니다. 언론이라면 본질을 꿰뚫고 사실과 근거에 입각한 보도를 해야 합니다. 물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상상에 가까운 주장을 기사로 내보내 뉴데일리의 이런 보도에 깊은 유감을 표하며 향후에는 책임 있는 자세로 정확하고 신뢰 있는 보도를 해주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스카이데일리 허위 보도에 대한 언론중재위 중재 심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한 민감국가 지정은 탄핵 탓이라는 취지의 기사 두 건에 대한 언론중재위 중재 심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중재부는 민감국가 지정이 탄핵 때문이라는 명확한 근거가 없다는 점을 들어 기사 제목에서 탄핵이라는 표현을 삭제하는 정정보도 중재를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민감국가 지정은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 시도에 따른 국헌 문란 행위에 기인한 것이며 외교 정책이 주요 원인이 아니라는 점을 반영하여 더불어민주당 측 반론이 기사에 함께 게재하는 반론 보도 인용도 함께 결정되었습니다. 채널에이 김진의 돌직구쇼 등 불공정 프로그램에 대한 방송 대응 보고입니다. 채널에이 김진의 돌직구쇼 방송 중 한 패널이 민주당의 입법 활동이 해악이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는 국회의 정당한 입법 활동을 폄훼하고 방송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규정한 것을 위반한 것으로 판단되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신고 접수하였습니다. 또한 해당 프로그램은 보수진영 패널 네 명, 민주진영 패널 두 명으로 구성하여 패널 구성에 불균형 문제가 있으며 이로 인해 민주당 측의 정당한 발언권이 충분히 보장되지 못한 점 또한 지적됩니다. 이에 민주당은 해당 프로그램을 포함해 연합뉴스티비, 뉴스포커스 등 기타 방송 프로그램들에 대한 방심위 민원 신청을 하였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전광훈티비, 폭동 선동 채널 구글 신고 등 유튜브 대응 관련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관련하여 국민 저항권을 언급하며 폭동을 선동한 전광훈티비, 신의 한수 등 유튜브 채널 다섯 건에 대해 구글 측에 신고 조치하였습니다. 아울러 유동규 티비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 중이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 테러 위협을 쇼로 어, 표현한 영상 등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영상 다섯 건을 확인하여 구글에 신고하였습니다. 다음 허위조작 감시단 활동에 대해서 김동아 의원님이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허위 조작 감시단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백혜련 의원 계란 테러 사건을 민주당의 자각, 자작극으로 왜곡하여 유포한 허위 게시글 칠십삼 건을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오전 헌재 앞에서 진행된 윤석열 파면 촉구 기자회견 도중 백혜련 의원 얼굴에 계란을 투척한 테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극우 성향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민주당 계란쇼, 탄핵 찬성 민주당 지지자가 던진 백혜련의 저열, 저질 연기, 자작극을 안 하면 좌파가 아님과 같은 허위 사실이 집중 유포되었습니다. 이처럼 명백한 테러 행위를 자작극으로 몰아가는 것은 사건의 본질을 왜곡하고 폭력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무디게 하는 악질적인 행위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는 범죄이며 이를 자의적으로 축소, 왜곡하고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 역시 중대한 범죄입니다. 현재 해당 사건은 종로경찰서 형사과를 중심으로 피의자 특정을 위한 수사가 진행 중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에 악의적인 허위 사실을 생성 유포하는 자들에게는 끝까지 책임을 물어 반드시 발본색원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당대표 살해 협박 게시글 작성자를 형법상 협박, 존속 협박 혐의로 고발합니다. 해당 작성자는 나도 재명이 모가지에 칼 쑤시고 싶지만 무조건 참는다. 오늘도 잘 참고 대견해 라는 살해 협박글을 게시했다가 삭제하였습니다. 그러나 허위 조작 감시단은 해당 게시글 캡처본과 관련 증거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피청구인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한 가운데 정치인과 사법부를 향한 위협과 폭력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실제 선제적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특히 살해 협박은 개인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공포와 불안을 조성하고 모방 범죄를 유발할 수 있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이러한 범죄 행위에 대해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작성자에게는 어떠한 선처도 없이 강력한 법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이 중국 또는 간첩에게 사주해 산불을 일으켰다는 음모론 게시글 열여섯 건에 대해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합니다. 해당 주장은 대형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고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이재민들과 유가족을 모욕하고 참사를 정치적으로 악용한 명백한 허위사실입니다. 실제로 피고발인들은 전라도를 제외하고 경남 지역에만 공산당 빨갱이들이 불을 지르고 있다. 민주당과 중국, 북한 고정간첩 좌파가 불을 지르고 다닌다는 등 극단적이고 허위적인 주장을 대대적으로 유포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실 왜곡을 넘어 국가 재난을 허위 조작 소재로 삼은 조직적 모독이자 범죄 행위입니다. 이 중 한 유포자는 자신이 작성한 댓글을 삭제한 후 저희 의원실에 선처를 요청하는 이메일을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어제 엑스, 구 트위터에서는 한 이용자가 산불에 간첩이나 중국이 연관되면 데프콘 계엄, 미국 투입 가능이라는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게시했고, 이에 대한 주한미군이 공식 계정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지 말라며 공개적으로 경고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이제는 허위 조작 정보가 헌정 질서를 훼손하는 수준을 넘어 국가의 품격과 국제적 신뢰까지 해치는 심각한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허위사실을 유포한 자들에게는 끝까지 법적 책임을 물어 유사 행위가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은 앞으로도 허위사실 유포와 살해 협박, 공권력에 대한 악의적인 왜곡 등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해 단호히 대처해 나가, 나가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일흔아홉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사월 일일 자당의 원내대책회의에서 이재명 대표에게는 산불도 관세 전쟁도 안중에 없고 머릿속에 오로지 마은혁 임명과 전국민 현금 살포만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민주당의 민생대책에 포퓰리즘 이미지를 덧씌우고 재난과 무관한 내용까지 억지로 끼워 넣은 악의적인 허위 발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십조 원 규모의 추경이 과연 재난을 수습하고 현재의 경기 침체를 극복하는 데 유의미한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또한 합리적인 근거에 따라 감액한 예비비를 다시 증액하자는 정부와 국민의힘의 주장은 정쟁용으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수차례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을 방문해 이재민 목소리를 경청하고 지원 필요사항을 꼼꼼히 점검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 역시 재난 발생 직후 당내에 산불 재난특위를 가동하여 신속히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미국이 수입차 관세 부과를 결정한 지 한 달이 지나는 동안 아무 대책 없이 손을 놓고 있다가 이제야 관세 전쟁 운운하며 내란 옹호로는 차가워진 국민의 시선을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산호, 상호 관세 논란과 재해 대책에 머리를 맞대야 한다면서 한덕수 총리는 이재명 대표의 회동 요청에 어떠한 답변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까? 산불에도 관세 전쟁에도 안중에 없는 것은 정부와 국민의힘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